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속도와 가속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시간 동안에 얼마만큼 거리를 갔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속도가 되겠고요. 단위 시간에 대한 움직임 거리. 그래서 여기에 뭐 meter per sec라고 하는 단위가 나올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뭐 kilometer per hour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속도는 이렇다고 한다면 이 가속도는 단위 시간의 속도의 변화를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속도의 변화가 처음에 얼마였는데 나중에 어떻게 변했더라. 초기에는 V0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V1으로 바뀌었을 때 그런데 시간이 얼마만큼 걸렸느냐 라고 하는 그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 단위를 정확하게 얼마만큼 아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모든 계산 방법, 계산식 뭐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근간을 이룰 수 있는 이런 것이 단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단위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단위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문제를 갖다가 역으로 유추해낼 수도 있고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들이 단위를 알면서 풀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동차에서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힘에다가 어떠한 거리를 곱하게 되면 어떠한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러한 자동차가 하는 일은 이렇게 이제 제동력이라고 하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제동 거리 진행을 갖다가 하다가 차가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진행을 하다가 이제 차를 멈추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렇게 어떤 그 차가 움직였을 때 여기에 걸리는 어떠한 제동력, 그 다음에 여기는 제동 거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